진리의 등대 이 시간은 김대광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출애굽기서 사 장 십 절에서부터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있고요. 모세는 거듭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지요. 그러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거절치 아니하시고 설득도 하시고요. 또 대안도 마련하시면서 모세에게 갈 길을 재촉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는 아주 중요한 두 가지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라고 누차 말씀하고 있는 부분 가운데서 모세는 말합니다. 나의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사실은 모세는 굉장히 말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모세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존재합니다. 뭐 그 중에 하나가 내가 과연 지금 이 만난 하나님을 가서 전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우리의 지식이나 이성에다가 맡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스스로 준행하실 일인 줄 믿습니다. 오늘 모세도 거절함에는 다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모세 스스로도 자기 부족함을 생각했기에 거절했겠지요. 그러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이 이미 아시고 우리를 부르셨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 우리의 부족함을 감당하게 해줄 만한 하나님의 능력은 보지 않고 우리의 부족함이 커 보이는 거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능히 우리의 그 부족함을 커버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향해서 당신의 정체를 언급하고 계시죠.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나 여호와 아니뇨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하나님이 주권 안에서 벙어리 될 자 벙어리 되게 하시고 귀머거리 될 자 귀머거리 되게 하셨으며 눈 밝을 자 밝게 하셨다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하나님 또 말씀하십니다. 그 입을 지은 자가 누구냐? 하나님은 창조주이신 줄 믿습니다. 이 말은 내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느냐? 오늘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고 있지만 모세는 정작 자기를 부르고 계신 하나님을 보고 있진 않아요. 무엇을 보고 있냐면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애굽에 가서 해야 할 일을 보고 있는 것, 내지는 자기의 부족함을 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을 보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역도 보는 게 아닙니다. 나를 선택해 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과오를 끊임없이 반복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선택하신 분은 창조주이시며 전능하시며 절대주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사실은 모세가 이렇게 여러 번 부르심에 대한 거절은 또 이런 의미도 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틀렸다는 거죠. 그분은 전능하시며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 하나님을 거절하면서 판단을 잘못하신 하나님으로, 또 사람이 보는 것보다 더 못한 그런 분으로 하나님을 격하시켜서 하나님의 정당성에 대한 실추를 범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비록 부족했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다면 반드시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모세는 하나님에 대한 선택에 대한 정당성을 실추시키고 있는 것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가라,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의 입과 함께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만큼 얘기한 모세도 들을 법한데 모세가 이런 표현을 또 씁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모세가 가로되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풀어 설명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일에 합당한 자를 보내십시오. 나는 합당하지 않습니다. 모세는 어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에 대한 분명히 목적 의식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에 대한 말로서 하나님 보낼 만한 자를 보내십시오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을지라도 그것은 나 혼자 하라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친히 나를 사용하셔서 하시겠다는 것이지, 하나님이 인간이라는 한 개인의 독립된 개체에다가 무거운 짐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아닌 줄 믿습니다. 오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이면 다 들을 수 있고 애굽의 바로 왕조에도 그 사람이 말하면 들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보내십시오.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도 내 말을 안 들을 것이고 바로 왕조에 가도 내 말을 안 들을 겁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가장 적합한 자, 아, 이 사람이면 그 말을 이쪽이든 저쪽이든 다 듣겠다. 그 사람을 보내십시오 라고 오늘 모세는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정도의 생각이 없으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존경을 받으며 또 애굽 바로 왕조에도 신임을 할 수 있는 사람, 분명히 이때 당시에도 그럴 만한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쪽 말 저쪽 말 듣지 않을 이 모세를 선택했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 우린 그러죠. 잘 준비해라. 덕을 쌓아. 그들에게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아멘 할 수 있는, 이렇게 좀 너희들이 덕을 쌓아라. 세상 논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믿게 해주셔야 믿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이쪽 저쪽도 아무데도 듣지 않을 사람 모세를 선택하신 거죠. 그 이유는 이런 비밀이 있습니다. 만약 이쪽 저쪽 말을 다 들을 만한 사람을 선택했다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지기보단 그의 덕망이 더 커 보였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안 들을 것이고 바로 왕조도 안 들을 것입니다. 그 속에서 누가 커 보일까요? 모세가 커 보이는 것이 아니라 모세를 보내신 하나님이 커 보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전후 사정을 다 보신 거죠. 아, 누구를 보내야 할지, 누구를 보내야만이 인간의 덕망이 드러나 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질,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용하는 일꾼을 인간의 덕망을 나타내라고 쓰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보여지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선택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모세 형 아론을 제시해 주시죠. 아론이 있지 아니하뇨 그의 말 잘함을 내가 아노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모세가 애굽으로 갈 때 모세 형은 모세에게 아마도 달려 나올 것입니다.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그 왕이 죽었음을 아마도 형이니까 그 말을 해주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 보니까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 입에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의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모세는 하나님이 아니죠. 하나님같이 되는 것. 추앙받아줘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모세가 대단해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모세가 하는 말에 대한 권위가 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주권과 질서와 선이 지켜질 때 사람이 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이는 겁니다. 그러나 질서도 없고 선도 없고 그저 목회자와 성도 간의 인간적인 관계가 좋아지면 그저 자신을 사랑해주는 목사님은 보일 줄 몰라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보여줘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하나님은 최종적으로 모세에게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양을 치던 막대기입니다. 보잘것없던 막대기. 왜 하나님은 모세의 오른손에다가 능력을 부여하지 않으시고 왜 이 마른 막대기에다가 이 능력을 부여하셨을까요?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평생 그가 사역 가운데 잊지 말아야 할 요소로서 그에게 교훈하고자 이런 방법을 사용하셨을 거예요. 보잘것없는 막대기에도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놓으면 능력이 됨을 오늘 모세에게 일깨워주고, 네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지라도 너는 너의 연약함을 볼 것이 아니라 연약한 너를 선택한 하나님을 바라보라 말씀하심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헤쳐갈 많은 숙제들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나는 연약하니까, 가진 게 없으니까, 난 이것뿐이 안 되니까, 오늘 우리는 모세와 같은 이런 많은 범죄를 행합니다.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나 같은 자에게도 은혜를 덧입혀 주시니 능력이 지팡이가 되어준 것처럼 오늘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그분을 기대하고 그분을 소망하고 그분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바라봐야 할 대상이 사람도 환경도 우리의 연약함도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도 아닌 그 사명을 주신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연약한 것까지도 다 알고 우리를 선택해 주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라 하심인 줄 믿습니다. 주여, 친히 행하시는 주 여호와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